재미와 지식을 함께하는 퀴즈의 정석. 일반 상식 퀴즈, 난이도 상.
퀴즈를 풀 시간은 5초입니다. 퀴즈엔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오류를 발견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년마다 주기적으로 열리는 미술 전시회를 가리키는 용어는?
정답. 비엔날레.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미래의 이상만을 추구하는 병적인 증세를 일컫는 용어는?
정답. 파랑새 증후군.
고대 이집트의 상형문자 해독에 중요한 역할을 한 돌은?
정답. 로제타 스톤.
수사기관에서 피해자를 체포할 때 피해자의 권리를 미리 알려주어야 한다는 원칙은?
정답. 미란다 원칙.
피아노 3중주에 쓰이는 세 가지 악기가 아닌 것은?
정답. 플루트.
촌각을 다투는 긴박한 상황에서의 가장 중요한 시간 또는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을 일컫는 말은?
정답. 골든타임.
아랍어로 신의 뜻을 의미하는 단어는?
정답. 인샬라.
공공기관에서 퇴직한 공직자가 근무하던 그 직위 그대로 예우를 받아 민간 기업 등에서 관련 업무를 계속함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일컫는 말은?
정답. 전관예우.
다음 중 인류가 발사한 최초의 인공위성은?
정답. 스푸트니크 1호.
기업에서 사용하는 전력의 100%를 모두 재생에너지로 대체하는 캠페인을 일컫는 용어는?
정답. 아리백.
국제결제나 금융거래의 중심이 되는 특정국의 통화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기축통화.
대한민국의 역사학자이자 독립운동가로 한국통사를 집필했습니다. 누구일까요?
정답. 박은식.
고인은 몇 살을 의미하나?
정답. 70세.
창작물의 악역을 의미하는 것으로 고대 로마의 농장에서 일하던 농민에서 유래한 용어는?
정답. 빌런.
데이터 마이닝과 가장 관련 있는 IT 기술은 무엇인가?
정답. 빅데이터.
우리나라 최초의 한문 소설집은?
정답. 금오신화.
어느 한쪽이 양보하지 않을 경우 양쪽 모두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극단적인 게임 이론은?
정답. 치킨게임.
원자번호는 같으나 질량수가 다른 원소는?
정답. 동위원소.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주요 작품 중 하나인 최후의 만찬이 그려진 장소는?
정답. 밀라노.
이란의 봉쇄 경고로 문제가 됐던 중동의 해협은?
정답. 호르무즈 해협.
연예인 또는 선망하던 인물이 자살할 경우 그를 모방하여 자살을 시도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베르테르 효과.
해외로 나가 있는 자국 기업들을 각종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등을 통해 자국으로 불러들이는 정책을 가리키는 말은?
정답. 리쇼어링.
신용등급이 낮은 기업이 발행하는 고위험 채권을 가리키는 말은?
정답. 정크본드.
블록체인 기술이 처음 적용된 암호화폐는?
정답. 비트코인.
촌각을 다투는 긴박한 상황에서의 가장 중요한 시간 또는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을 일컫는 말은?
정답. 골든타임.
국회 회기 중 한 번 부결된 안건은 같은 회기 내에는 다시 제출할 수 없다는 원칙은?
정답. 일사부재의 원칙.
세계 최초의 성공적인 백신은 어떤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되었을까요?
정답. 천연두.
하드웨어를 사용하기 위한 각종 명령의 집합으로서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이라 부르는 것은?
정답. 소프트웨어.
펜 현상의 하나로 봄에서 초여름에 걸쳐 태백산맥을 넘어 영서지방으로 불어오는 고온 건조한 바람은?
정답. 높새바람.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공식 E equal mc제곱에서 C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정답. 빛의 속도.